안녕하세요. HOT ISSUE CLIP입니다. 오늘은 설리 리얼 베드신 논란을 전해드립니다. 설리 친오빠가 김수현과 영화 리얼 촬영 의혹을 폭로했어요. 3월 28일 연합뉴스TV 보도에 따르면 설리 유족이 입장문을 발표했죠. 설리 유족은 2017년 영화 리얼 베드신 촬영 당시 의문을 제기했어요. 원래 대본에 구체화되지 않은 베드신이 추가되었다고 주장했죠. 대역 배우가 있었지만 설리에게 나체신을 강요했다고 했어요. 설리 유족은 대역 배우가 아파서 못 왔다는 주장이 거짓이라고 밝혔죠. 장례식에서 스태프 증언으로 대역 배우가 현장에 있었다고 들었어요. 설리 유족은 김수현과 감독 이사랑에게 입장을 요구했죠. 설리 친오빠는 골드메달리스트의 빠른 답변을 촉구했어요. 골드메달리스트는 확인 중이라는 입장만 내놓았죠. 리얼은 2017년 김수현 설리 주연의 액션 누아르 영화예요. 당시 김수현과 설리의 베드신이 큰 화제가 되었었죠. 설리는 2019년 10월 안타깝게 세상을 떠났어요. 김수현은 최근 김새론 미성년 교제 논란으로도 시끄럽죠. 김새론 유족은 김수현과의 2016년 카톡 대화를 공개했어요. 가세연은 김수현의 파리 동영상도 폭로하며 논란을 키웠죠. 여러분은 이번 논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설리 리얼 베드신 논란 생각은 어떠신가요? 더 많은 이슈는 HOT ISSUE CLIP에서 확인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